드디어 오늘 디아블로4가 정식 오픈되었습니다. 물론 굉장히 빠르게 치고 올라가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 막 시작하셨거나 조금 여유를 가지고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순한 팁 대신 제가 직접 키우면서 후회했던 성장 동선들과 파밍 방식에 관한 팁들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우선 열심히 캠페인을 마치셨다면 정도의 차이가 있겠지만 대략 40레벨 초반이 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목표는 최대한 빠르게 월드 티어 3 악몽 단계에 진입해서 모든 엔드 컨텐츠의 혜택을 받는 것이 가장 유리하기 때문에 최소 레벨 45렙 선까지는 어떻게든 leveling을 해야 되는데 이때가 사실 약간 붕 뜨는 구간입니다. 이 붕 뜨는 구간을 잘 활용해서 각 지역의 명망작을 최소 3단계까지는 해주시고 스킬 포인트를 획득해주시면 정말로 좋습니다. 어차피 반드시 해야 되는 작업이고 온갖 엔드 컨텐츠에 얼려있는 상태에서 하시는 것보단 딱히 할 것 없는 이때가 가장 적기라고 봅니다. 그리고 각 지역의 보루타라는 명망 수치를 무려 100이나 주며 추후에 이 보루를 뚫어야만 모든 던전의 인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보편적으로 명망작을 3단계까지 모두 완료하게 되시면 40렙 중반이 되실 거지만 만약 부족하다면 마무리는 던전 뺑뺑이로 최소 45렙 선까지는 맞춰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45렙 선이 되셨다면 착용한 템을 최소 4단계까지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빛의 대성당을 클리어 해주시면 됩니다. 비록 던전 자체의 레벨은 50이지만 40 중반만 되더라도 빌드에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클리어가 가능하실 겁니다. 이제부터 본론입니다. 이제 악몽 단계로 진입하게 되시면 거의 모든 엔드게임 컨텐츠에 접근이 가능해집니다. 크게 보면 속삭이는 나무 퀘스트, 주기적으로 열리는 지옥 물결, 그리고 악몽 던전까지 있죠. 먼저 베테랑에서 악몽, 악몽에서 고행 단계로 넘어온 시점, 즉 각 난이도별 초입 단계에선 우리가 착용하고 있는 템들이 사실상 이전 단계의 템으로서 전체적인 스탯들과 성능이 밀리는 상태이죠. 그리고 실제로 단계를 올리고 곧바로 인장을 사용해 악몽 던전에 진입해 보시면 아, 생각보다 빡센데? 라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이때 맵을 켜시고 만약 지옥 물결이 진행 중이라면 무조건 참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선 악몽 던전처럼 거대한 정예 몹팩이 많은 것도 아니고 선택적으로 약한 몹들만 잡아도 지급받는 재화가 크게 떨어지지 않기 때문이죠. 즉 조금 일찍 악몽 혹은 고행 단계에 진입해서 악몽 던전을 바로 돌기 시작하면 사냥의 효율도 좋지 않습니다. 이때 저라면 최대한 지옥 물결을 이용할 것 같습니다. 상위 단계, 즉 신성한 선조의 전설들을 획득해야만 하고 또 본인에게 필수적인 스탯들을 포함한 레어 베이스를 얻어야 하는데 이때 지옥 물결 상자가 상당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팁은 만약 악몽 단계가 빡세다면 베테랑 단계로, 고행 단계가 빡세다면 악몽 단계로 인걸부를 다 모으신 다음 상자 앞에서 캐릭터 선택창으로 가신 다음 상위 단계로 다시 로그인하시고 상자를 까시면 상위 아이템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실시간으로 패치가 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찌됐건 현재는 꿀입니다. 더불어 각 단계마다 일정 시간은 어차피 지옥 물결 컨텐츠를 진행해서 제작 재료를 얻어놔야 하기 때문이죠. 특히 악몽 단계부터는 지옥 물결에서만 얻을 수 있는 잊힌 영혼이라는 재료가 아이템 속성 변화, 강화에 상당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미리 획득해 두시고 상자에서 드롭된 전설 및 상위 레어템으로 악몽 던전으로 들어가서 폭랩 하시는 게 좋습니다. 더불어 절대 잊지 않으셔야 하는 것이 지옥 물결에서 절대 죽으시면 안 됩니다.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잊을 때가 있는데 죽을 때마다 힘들게 모은 잉걸불의 절반이 완전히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너무 모으시는 것보단 그때그때마다 소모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대개 폭풍 레벨업을 위해선 그냥 무작정 악몽 던전을 계속해서 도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3인 파티로 특정 던전만 주구장창 도는 방식이 현재 레벨업에선 거의 치트키이지만 저처럼 취향에 맞지 않거나 혼자 플레이 하신다면 악몽 던전 뺑뺑이 전에 속삭이는 나무 퀘스트가 적용되는 던전들을 조금 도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악몽 던전처럼 특수한 affix가 붙은 것이 아닌 일반 던전이기 때문에 난이도 면에서도 훨씬 더 수월하며 던전 2회 클리어마다 보상 상자에서 거의 확정적으로 전설 획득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특히 악몽 단계에서 우린 충분히 다양한 엔드 컨텐츠를 플레이하면서 우리에게 유용한 전설들을 꽤 많이 드셨을 겁니다. 이를 바탕으로 약 65렙부터는 충분히 고행 진입을 위한 던전 몰락한 사원을 클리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해당 던전의 보스는 주로 화염 속성 공격을 하기 때문에 화염 저항 엘릭서 하나를 챙겨가시면 수월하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고행 단계에 진입하게 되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또 우린 렙도 밀리고 템도 밀리는 상황이 다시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고행 진입부터는 선조의 인장 이하, 즉 신성한 인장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최소 21단계로 악몽 던전을 돌아야 하는데 막상 돌아보시면 굉장히 빡세고 필요할 겁니다. 그럼 아, 너무 아픈데 방어 쪽 패시브를 좀 더 찍어볼까? 딜이 너무 안 박히는데 딜 노드를 아, 이거 빌드가 구려서 그런 건가? 온갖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패시브 몇 개, 스킬 몇 개 바꾸더라도 사실 거의 똑같습니다. 이건 거의 템과 레벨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저 또한 그랬지만 악몽 단계에서 각종 커뮤니티와 유튜브를 보고 딱 나에게 맞는 전설, 아트하게 그것도 4단계, 5단계까지 업그레이드 해둔 걸 아무래도 착용하고 있다 보니 설령 선조템이 나오더라도 진짜 괜찮은 옵션 제대로 붙지 않으면 안 바꾸고 싶은 겁니다. 또 선조 전설 수급도 원활하지는 않다 보니깐요. 그러나 최소 무기, 보조무기, 갑옷, 바지 이렇게는 정말 핵심 전설이 없으면 빌드가 아예 안 돌아갈 정도가 아닌 일반적인 부위라면 최대한 빨리 교체해 주시는 게 좋은 듯 합니다. 무기와 보조무기의 유효 전설 옵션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잘 생각해 보시면 그 전설 옵션보다 깡 데미지가 더 우월한 경우가 훨씬 많으며 붙은 수치들도 훨씬 더 높게 붙어 나오기 때문이죠. 갑옷과 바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존의 가장 핵심이 되는 옵션들이 대거 붙는 부위인 만큼 웬만하면 전설 옵션을 잃더라도 교체하는 쪽이 나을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교체한 부위를 최소 3단계 혹은 그 이상까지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더불어 악몽 단계도 마찬가지지만 고행 단계부터는 나에게 유용한 선조 전설템을 먹었는데 막상 나오는 레어 베이스를 보자니 바르기 너무 아깝기도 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정말 max 수치로 붙어 나온 유효 전설템이라면 이 악 물고 버티겠지만 웬만하면 상위 티어 진입 초기에는 나에게 가장 필요한 옵션 두 개의 수치가 높게 붙은 베이스라면 나머지 하나만 재련을 통해 나에게 필요한 옵션으로 바꾼 뒤 과감하게 사용하심이 좋습니다. 대신 수치 확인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치명타, 재감, 취약 피해가 붙어서 오, 나에게 정말 필요한 옵션이 3개가 예술로 붙었네, 이것만 볼 것이 아니라 그것들의 수치가 높게 붙은 것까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즉 그 수치가 낮다면 하위템보다도 못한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어찌됐건 완벽을 추구하려다 보니 끝이 없고 실제로 여러 옵션들의 수치가 높게 자연산으로 드롭되는 경우는 생각보다 매우 희박하니 최소한 초반에는 적절히 타협하고 시원하게 사냥 오래 하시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전체적인 빌드들이 너프가 되었고 심지어 캐릭터의 강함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던 파라곤 노드들도 그 효과가 거의 최소 반토막 나버렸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진행하고 싶거나 상위 단계 초입부가 너무나도 힘든 건 사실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팁이 여러분의 원활한 성역 생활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보다 빠른 디아블로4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잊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배였습니다. 고맙습니다.